요렇게 쭉. 안녕하세요, 링고맘입니다. 오늘은요, 밑반찬 겸 또 일품 요리로 쓸 수 있는 고기 품은 두부조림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요, 간단합니다. 두부, 그리고 간 돼지고기 두 가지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두부를 한 모를요, 좀 큰 두부로 사서 쭉 썰고 좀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이 정도 좀 도톰하게 썰고 여기다가 칼집을 좀 이렇게 쫙 넣을 건데요. 여기다가 고기를 볶아가지고 넣어서 같이 졸일 거거든요. 쭉 이렇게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약간 간격을 좀 두셔야 돼요. 왜냐면 고기 넣을 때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코 넣다 보면 옆으로 쫙 벌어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. 물기를 살짝 빼놓으세요. 이게 구울 거거든요. 그러니까 물기가 많으면 기름을 튀니까 조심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타월에 물기를 좀 빼주십시오. 왜냐하면 우리는 소중하니까. 고기를 이게 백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. 마늘 반, 생강은 마늘의 반, 소금 두 꼬집. 간장에 졸일 거니까 많이 안 넣어도 되거든요. 오, 후추 다다닥 축축축축 비벼주세요. 간을 해주십시오. 어차피 뭐 간장으로 졸일 거니까 이런 것들이 뭐가 중요하냐 하겠지만, 간장으로 졸여지더라도 고기에 밑간이 이렇게 돼 있으면 고기를 씹을 때 그 고소한 맛이 또 배가 되고 두부랑 어우러지는 맛이 더 좋거든요. 잘 비벼줍니다.
조릴 간장 양념 한번 해볼게요. 간장, 짠, 하나, 둘, 간장 다섯 개, 맛술 세 개, 올리고당 두 개, 마늘 반, 생강즙 반. 잘 섞어주세요. 후추 조금. 물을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. 두부를 무쳐 볼게요. 온도가 이렇게 오르면 불을 너무 세게 하지는 마세요. 너무 타면 별로더라고요. 두부 수분을 잘 빼주세요. 너무 튀면 다치니까. 지글지글지글지글 두부 익어가는 소리. 이렇게 노릇하게. 음. 이렇게 지져서 그냥 양념장만 딱 해가지고 이렇게 탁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. 이거를 해서 손님들 오셨을 때 일품 요리로 내도 참 좋아요. 되게 고급지거든요. 그냥 두부는 부드럽잖아요. 한번 구워서 졸여놓으면 되게 쫄깃쫄깃하고 안은 부들부들하고 또 고기가 고소하게 또 씹히는 게 아, 맛있습니다. 다 됐어요.
이렇게 노릇하게 빚어진 두부. 고기를 볶아보겠습니다. 네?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, 고기들을 조금 낱낱이 떨어지게. 음, 맛있는 냄새. 좀 떨어뜨려 놔야 돼요. 뭉치지 않게. 야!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! 떨어져, 떨어져. 이게 포인트예요. 뭉치면 안 돼. 얘는 빨리 떨어뜨려 놔야 돼. 나중에 만나게 해줄게. 떨어져라. 짜라짜라짜라짜라. 고, 구, 두부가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졌고요. 여기에 칼집 넣었던 부분 있잖아요. 이 칼집으로 들어간 데라 고기를 넣을 거예요. 요렇게. 욕심껏 많이 넣지는 마십시오. 고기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기는 하지만 두부가 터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이 정도. 나 고기 있어요 할 정도. 자, 이렇게, 이렇게요. 이렇게. 두부조림을 한번 졸여봅시다. 이제 프라이팬에 이렇게 양념해 놨던 소스를 붓고 한번 바로를 끓여요. 이렇게 끓으면 얘는 조림, 두부는 고기랑 다 익었기 때문에 색깔만 나면 되겠죠? 센 불에서 이렇게 계속 끼얹어 가면서 졸이면 돼요. 그러면 색깔이 이쁘게 나죠. 그렇지요. 그러면서 두부에도 간이 배이고, 언제까지 졸일 것이냐? 국물이 없을 때까지 졸이면 됩니다. 자, 양념이 이렇게 반 정도 줄였을, 줄여졌을 때 뭘 하냐면, 아까 참기름 안 넣었잖아요. 그죠? 참기름 한번 쑥 둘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참기름 향을 좀 살리려고 좀 나중에 넣었어요, 이번엔. 그리고 한번 뒤집어서 음, 다 됐어요. 이렇게 뽀따하게 졸여주면 다 된 거예요. 이쁘게 담아볼게요. 완성입니다. 고기 품은 두부조림. 근사하죠? 일품 요리 같아요. 일품 요리 맞습니다. 마음껏 만들어 놓고 자랑하십시오.